예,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로이즈2835 이것이 똘끼다님 추천 감사합니다.
현재 제가 지금 사고 있는 거는 헬스케어, 의료 관련, 예, 의료 코인의 헬스케어 관련주입니다. 관련 코인이요.
무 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원래 lockup 시간은 안 알려줘요. 그거 알려주면 사람들 그 시간에 다 털잖아요. <coughs> 원래 lockup 풀리는 시간은 공개 안 해요. Lockup 풀리는 날짜만 공개하지 시간은 공개 안 합니다. 네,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현재 헬스케어 의료 관련된 코인은 요 두 가지예요. 휴먼하고 메디어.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한근두근사랑님 추천 감사합니다.
Lockup이 해제되고 나서 그 물량을 바로 받아먹는 <laughs> 그런 경우는 거의 없었어요. 물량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일단 이 휴먼스케이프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에서 최근에 지분 인수하고 나서 헬스케어 관련돼서 빅데이터요. 의료 빅데이터를 더 확대하기 위해서 얘네를 지분 인수한 거예요. 현재 지금 휴먼은 내일 12월 1일 날짜로 물량이 풀립니다. 며칠 전에 뉴스로는 일단은 1170억의 물량이 쏟아지는데 그 중에 절반만 보호예수를 푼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한 620억 정도 돼요. 근데 큰 손들에 비해서는 큰 손들이 들어올지 모르겠지만 고래들이 들어올지 몰라요. 아무튼 고래라면 620억이면 그렇게 큰 돈은 아니에요. 우리한테는 상당히 큰 돈인데
양양펀치 XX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래들한테는 아주 큰 돈은 아닙니다. 못 살 정도는 아니에요. 양양펀치 어서와. 그렇다 보면은 일단은 카카오에서 최대 주주를 하고 있는 휴먼을 만약에 다른 기관이나 다른 큰 세력들이 노리고 있다면 아마 650억, 620억? 620억은 금방 먹어치울 거야. 제 생각은요.
만약에 현재 카카오에서 최대 주주를 하고 있는데 헬스케어 관련돼서 아무튼 카카오에서 키운다고 치고 어떤 세력 기관들이 이거는 정말 미래성 이게 보인다 그러면 아마 다른 기관에서도 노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 물량을 먹으려고 분명히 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헬스케어, 미래의 먹거리 중에 헬스케어가 워낙 크거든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래 의료 관련된 미래 먹거리로 그 의료 관련된 그 빅데이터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네이버랑 카카오랑 경쟁 중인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기술을 어느 정도 갖고 있나 봐요. 아무튼 저도 확인을 안 해봤는데 일단 네이버에서는 어느 정도 기술을 갖고 있는데 카카오에서는 빅데이터 아무튼 걔네도 기술 갖고 있어요. 근데 너무 좀 작아요. 그렇다고 보니까 이제 더 크게 나가려면 휴먼스케이프의 그 의료 관련된 빅데이터를 기술을 접목시켜서 더 확대시키려고 이제 휴먼의 지분을 인수해가지고 같이 가자라는 그런 걸 한 거예요.
빵 먹고 살찐 떡님 추천 감사합니다.
최근에 150억에 인수했죠. 그렇다고 보니까 일단 미래성이 상당히 좋아요. 의료 관련 헬스케어 관련된 그 빅데이터 그게 미래 먹거리로 상당히 좋거든. 그래서 아무래도 카카오에서 이 종목을 지분 인수한 거를 보면 카카오뿐만이 아니고 다른 기관에서도 노릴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보호예수가 풀려서 그 물량이 쏟아지면 그 물량을 분명히 받아먹을 기관이 분명히 나와요. 제가 봤을 때는 진짜 그 물량 받아먹을 <laughs> 기관이 나옵니다. 근데 걔네가 물량이 풀린다고 해서 초기 멤버들이나 어드바이저가 팔지는 몰라요. 근데 만약에 전체적으로 다 파는 추세다 그러면 어떤 기관은 그 파는 물량을 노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미래의 먹거리가 상당히 의료, 헬스케어가 너무 워낙 좋기 때문에 아무튼 어차피 저도 살 거지만 아무튼 그 물량 쏟아지면 기관들 엄청 놀릴 것 같아. 메디블록도 마찬가지예요. 메디블록도 호재가 많아요. 메디블록은 이제 한화 시스템하고 관련 있죠. 휴먼은 카카오고요. 메디블록 같은 경우는 한화 시스템. 거기다가 이제 병원에 의료 관련된 빅데이터 그런 게 들어가 있어요. 구축돼 있고.
최근에 메디블록이 뉴스가 하나 떴던데, 오늘인가? <clears throat> 오늘인가 메디블록이 뉴스 하나 떴더라고요. 보면 의료 데이터, 얘네도 빅데이터죠. 예, 의료 데이터 안전거래 시장을 열겠다. <clears throat>
논네트업 실장님 추천 감사합니다.
블록체인 기술로 위변조 등 보안 문제 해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옛날에 다 있던 내용들이에요. 게이트 재단, 빌게이츠죠, 빌게이츠. 빌게이츠 재단 프로젝트에 얘네가 참여를 했었었고요. 예전에.
흥리104님 추천 감사합니다.
네이버에서도 투자도 받았었네요. 여기 나오네. 네이버에서도 투자 받았었네, 메디가. 이것까지는 몰랐네. 근데 얘네도 휴먼만큼 상당히 좋아요. 메디가. 아마 휴먼만큼 메디블록도 어느 기관에서 노리지 않을까요? 지난해에 있었네. 이거 보면. 지난해에는 네이버 등으로부터 투자를 40억을 받았었대요.
그지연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네, 어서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근데 진짜로 메디도 마찬가지로
한방있는 토끼님 추천 감사합니다.
휴먼처럼 어떤 기관이 지분 인수하거나 어떤 기관에서 눈독 들인다, 관심을 보인다 그러면 갑자기 뜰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잠시만요. 그쵸. 만약에 투자 지분 인수 기사 하나 뜨면 완전 대박이지. 그런 게 하나 떠야 되는데. 근데 메디 진짜 올라갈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메디블록 진짜 올라갈 것 같죠?
휴먼스존버님 추천 감사합니다.
진짜 내가 봤을 때는 메디 100원 이하에서 무조건 담는 게 맞는 것 같아.
휴먼스존버님 별풍선 33개
33개 선물.
제가 봤을 때는 100원 이하에서 담아야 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휴먼스 존버님, 네, 33개 감사합니다. 이름을 바꿨네? 누구지? 이름을 바꾼 것 같은데.